엄마 너무 작은데 더 줘. 역시 조금 더 말아야 해. 조금 이제 더 맛있어진 듯.
아, 이게 더 맛있어.
나도 확실히 이게 더 맛있는데 과자는 이게 더 맛있어.
나 둘 다 이게 더 맛있어. 넌 나랑 함께 할 수 있다면 뭐든지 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하냐? 응. 헐, 아빠 말이 맞았네. 너 엄마랑 같이 있으면 뭐든지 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해?
응.
몇 개 빼면?
하나.
남자이다.
공부.
노는 거. <laughs> 아니었어?
공부를 같이 못하겠어.
나랑 하는 거.
언니랑은 뭐든지 할 수 있어.
공부도 할 수 있어, 나랑은?
언니가 잘 가르쳐드릴게.
엄마, 얘는 나랑 같이 공부할 수 있는데 엄마랑 같이 공부 못한대.
왜?
왜냐? 내 공부가 더 이해력이 쉽게 되고 공부도 조금 하고 엄마랑 공부 같이 하면 이해력이 별로 안 올라가고 공부도 더 많이 하니까. <laughs>
한번 이해할 생각은 했어?
이해할 생각은 하는데 이해가 안 된대.
응.
왜 안 되지?
나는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계속 얘기 늘어놓는데 엄마는 어쩌고 저쩌고 하고 빨리 빨리 넘어가잖아.
어쩌고 저쩌고 오래 하면 이해되는 거야?
얘는 내가 어쩌고 저쩌고를 오래 해야 얘가 이해력이 잘 돼. 아, 아빠랑
그럼 공부하니까 언니랑 공부하면 되겠네.
얘 고개 끄덕이었어.
언니랑 공부.
난 싫은데.
엄마가 가르쳐야 할 일이 줄어들어서 엄마도 좋다.
난 내 가르치는 거 싫은데. 뭐?
바닐라 아이스크림 더 맛있어. 차라리 근데. 같이 바닐라도 맛있어. 사실. 그치? 어, 사실이야. 사실. 사실 이렇게 더 맛있어.
바닐라가 더 맛있다고?
응.
그러면 바닐라 같이 할게.
응. 근데 초코도 맛있다.
근데 바닐라도 맛있어.
초코 내가 좋아하는 종류 있어.
뭐?
초콜릿. 아, 여기 초콜릿 들어있잖아.
응. 근데 얘는 없어. 여기 초콜릿 떨어졌어. <laughs> 내가 크림하고 과자고 짜고 과자에서 쿠쿠다스 맛이 날 것 같아.
응?
이 과자 조금 쿠쿠다스 맛이야. 조금 이 과자 바닐라 과자가. 그치? 그래서 크림 좀 비앙코 화이트 그거 아이스크림 같은데 똑같아. 응. 더. 어떻게 먹은 거야? <laughs> 뭐? 어떻게 내가 그렇게 잘랐어?
근데 어떻게 하길래 이렇게 빨리 먹었어?
돼지니까.
헐. 돼지니까.
난 돼지니까, 난 돼지야, 나는 최고 돼지야, 나 왜 못하게 돼지 될까? 이거 하나 들고 가야겠어.
엄마 있잖아. 큰 곰다리는 여자가 큰 곰다리가 될게, 남자가 큰 곰다리가 될게.
남자.
여자가 큰 곰다리가 됐어. 작은 곰다리는 남자가 될게, 여자가 될게.
남자.
딩동댕.
뭐? 그렇지. 자, 자. 뭐 먹어 또? 먹고 양치해.
음.
어, 너무
엄마는 왜 어두운 거 좋아해?
왠 줄 알아?
왜?
엄마 집게라서.
<laughs> 그럼 나는 반띠인데 왜 어두운 거 안 좋아해?
당연히 낮에는 동물들도 잘 보니까.
글쎄.
엄마 근데 닭이랑 뱀이랑 싸우면 누가 이겨?
큰 뱀은 닭이 뱀이 이기고, 조그만 뱀이면 닭이 이기고.
근데 뱀은 다 크잖아.
새끼 뱀,
새끼 뱀 좀 크잖아.
애기 뱀 작지.
이기면 얼마나 한 요 정도 하는 거?
지렁이 말하지.
어.
2층에서 아빠 괴롭히지 말고 그냥 냅둬. 응.
음.